안녕하세요, 동남보트 양팀장입니다. 날씨 너무 좋습니다. 저는 어디 나와 있냐면요, 경남 거제시하고도 칠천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칠천도라는 섬을 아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 거제도에 있는 거가대교 타고 와서 거제도 초입 쪽에 있는 좀 큰 섬이고요. 섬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연륙교로 연결이 돼 있어서 차로 해서 갈 수 있습니다. 경남권에서는 갑오징어 쭈꾸미 포인트로 또 유명한 포인트거든요. 양팀장 얼마 전에 태종대에 갑오징어 문어 잡으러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근데 문어는 잡았는데 갑오징어 못 잡았거든요. 속이 상해서 우짜겠습니까? 한번 잡으러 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재미나게 일반적인 챌린저 타고 나왔지만 챌린저 일 인승이 아니고 이 인승 요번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인승을 구매하시려는 분들, 구매하셨던 분들 영상 한번 촬영해달라 요청이 있었거든요. 이 인승 들고 나왔습니다. <laughs> 저 이제 에이스 담당 직원 있거든요. 한번 챌린저 한번 경험하면서 낚시 한번 가자, 갑오징어 낚시 한번 가자 해서 오게 됐고요. 칠천도 가서 챌린저 세팅해서 갑오징어도 잡고 문어도 잡고 기대하시면서 저와 함께 칠천도로 가시죠. 예, 저는 칠천도 이제 물안방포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챌린저를 빨리 조립해서 이 앞에 물안방파제 앞이 저 포인트라고 이제 네이버 검색에 나오더라고요. 갑오징어 쭈꾸미 한번 노려보고 그다음 안된 문어까지. 일단 저희 챌린저 챙겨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이 인승짜리 이렇게 낚시하려고 저희가 장비를 또 챙겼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 조그만 슬로프 같은 게 있거든요. 일반 보호보트 힘들, 일부 보트는 힘들겠지만 챌린저 같은 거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서, 챌린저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가고자 하는 포인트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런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런칭에 대한 장소 구애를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멀리 항해를 할 필요도 없고 가까운 이, 삼 킬로미터 내 범위에서 투어링도 즐기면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서 빨리 한번 세팅하고 낚시하러 가볼게요. 그 다음에 오늘 낚시 초보에다가 보팅 초보입니다. 에이스 담당만 주로 하다 보니까. 근데 오늘 같이 한번 나와봤거든요. 이 인승이니까. 그럼 빨리 세팅하고 돌아올게요.
자, 이제 세팅을 다 마쳤고요. 이야, 한번 보십시오. 와, 이 인승 정도 되니까 진짜 무슨 트랜스포머 같습니다. 그죠? 저희 원래 이제 챌린저 박스에 로드, 문어까지 대비한 로드 네 개 정도 들고 가고요. 저희가 제가 쭈꾸미 때 썼던 요 망태기 달았거든요. 오늘 쭈꾸미도 나올 거라 기대하기 때문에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에 달았고, 저희 이제 직원, 같이 온 직원은 왼쪽 편에서 달아서 서로 크로스 되면서 쭈꾸미 갑오징어 잡으면 바로 넣을 겁니다. 가족과 이렇게 이 인이서 동시에 즐길 수 있게 장점이고요. 또 여기 보면 약간 다르죠. 뭐냐면 그 페달 드라이브를 꽂고 뒤에서 전기 가이드 모터를 꽂게 되는데, 오늘은 그냥 이 인이서 페달 드라이브 없이 그냥 가이드 모터만으로 저희가 조금 약간 테스트 겸 출조 겸 해보려고 합니다. 다섯 시간 정도 낚시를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소모량이 얼마인지도 체크해보고, 저보고 이 인 영상 찍어달라면 뭐 그 지금 보고 계시죠? 댓글 달아주세요. 혼자서 쓰실 거래요. 혼자서 가이드 모터를 뒤에 달고 여기 공간을 좀 넓게 쓰시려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간혹 가다가 친구분, 가족분 가시면 가시고, 여기 페달 드라이브 안 하고 했을 때 어떤 이제 좀 테스트 해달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양 팀장 전화 와서 해달라면 나옵니다. 이런 자료들을 또 저희가 영상을 기억해두면 소비자들이 선택을 하고 결정하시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그죠? 갑오징어 갑질하러 가시죠. 어우, 이 인승 확실히 오랜만에 하는데 깁니다. <laughs> 우와, 물이 너무 맑은데 턱이 있어서 살짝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아우 좋아. 런칭이 잘 됩니다. 자, 이렇게 런칭해서 빨리 한 갑오징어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요런 바지장화, 바지장화 하시면 여름철엔 반바지 입어도 되지만은 가을철 같은 요렇게 바지장화 하시면 날이 아무리 춥고 물이 추워져도 전혀 상관없다는 거. 자, 런칭을 했고요. 요 앞에 저희는 멀리 안 갈 겁니다. 멀리 갈 필요가 없어요. 챌린저는 멀리 갈 필요 없기 때문에 앞쪽에 해안선 따라서 갑오징어 쭈꾸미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지금 아까 말씀드린 가이드 모터 하나만 달았거든요. 갈만하네요. 멀리 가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인승하고 쉽지는 않을 수는 있겠지만 한 중속 정도로 놓고 달리고 있거든요. 성인 남자 두 명 팔십 킬로그램대 두 명이 장비 다 싣고 배터리 다 싣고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칠, 팔 킬로미터, 팔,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 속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가이드 모터로는 이렇게 전진만 그냥 하고요. 이 인승 같은 경우에 이 조향장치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조향장치 이용하면서 내가 좌우 방향을 보면서 이렇게 보팅할 수 있다는 거. 아, 진짜 저희 아들과도 오고 싶네요. 제 아들과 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물에만 빠지지 않는다는 전제. 제 아들은 유튜브 각을 만들 가능성이 좀 있어요. 저희가 네이버 검색으로 통해서 얻은 갑오징어 포인트 살 훑어가면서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여기 지금 워킹을 올 수 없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저희는 챌린저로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포인트 올 수 있잖아요. 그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 여기서 왠지 뭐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자, 박주임 한번 잡아보자 오늘. 예. 박주임, 나에 대해서 불만 얘기해봐.
예.
<laughs>
항상 아버님처럼
야, 무슨 아버님이야. 죽을래.
이렇게 잘 챙겨주셔서 저는 정말로.
아, 방송용 방송 카메라 끼고 얘기 좀 하자. 아, 방송용 하는 거야? 왔어요, 왔어요. 어? 근데 아니 뭐가 왔어요.
어허.
뭐가 왔어. 뭐가 자그만 게 왔어. 자, 어, 에이, 에이, 도망갔다, 도망갔다. 아이씨. 여러분 챌린저 모르 오늘 또 가, 거제 갑이 한번 잡는 줄 알았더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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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봤지? 갑자기 막 텐션 올라오고 있어. 저희들한테 먹물 쏘고 도망갔습니다. 이놈 새끼 잡아빈다. 다시 또 왔어요.
우와.
자, 오, 사이즈 된다. 갑, 오, 쏜다, 쏘, 우와, 이 녀석, 아이, 오이, 오이, 우와, 우와, 파, 파, 우와, 제대로 맞았다. 우와, 우와, 이 자식이, 우와, 아, 우와, 아, 도망갔다. 아, 아, 진짜 너무 쏘고 도망갔다. 어? 제대로 한 방 맞았습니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와, 와, 제대로 한 방 맞았습니다. 이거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와, 이거 이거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저희 박주임한테 조심해야 된다. 제가 맞았습니다. 일단 후딱 세수하고 다시 그놈 그놈 새끼 한번 잡도록 할게요. 아, 눈 따가. 가이드 모터는 제 전진 후진만 한다 보시면 되고요. 요 밑에 있는 저 요런 지금 조향장치 이용해서 조향을 해주시면 턴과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두 명이서 일마력 가이드 모터로 어, 앞에 페달 드라이브 안 하고 충분히 다닐만 합니다. 뚜껑을 딱 닫고 운용하시면 앞에 공간도 활용 가능하고요. 저희가 오늘 움직이는 거리가 한 이, 삼 킬로미터 총 될 것 같거든요. 그 정도 거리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아, 여러분, 여기는 왠지 그냥 딱 느낌이 있을 것 같은 포인트입니다. 우리 박주임이 한 마리 잡을 수 있도록 느낌이 좋아. 여기 박주임 온다. 여기 딱 느낌이. 저희 회사 전 직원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왔어 왔어? 왔어? 박주임 왔어? 느낌이 왔어? 오, 가비! 자자자자자자 자, 말했던 대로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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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쏴라 이 새끼야, 쏴라. <laughs> 야, 여러분, 박주임 쳤습니다. 인생 첫, 아, 막 잡고 있다. 야, 갑오징어 첫수 축하 축하. 요 나라 요 나라. 어, 잘 나라 잘 나라. 오, 오, 와, 세레모니 한번 해주네. 와, 챌린저 사면 갑오징어 잡을 수 있습니다. 초보 잡을 수 있습니다. 축하 축하. 이야, 니가 살렸다. 여기가 있네. 뚫은다고? 또 왔다고? 박주임 또 왔다고? 요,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크다 크다. 씨알 크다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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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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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밥 보이도. 우와, 씨알 크다 씨알 크다. 이야. <laughs> 야, 너무 잡은 거야 또? 잠깐 잠깐, 내가 빼줄게 빼줄게. 야, 먹물 쏘고 먹물 쏘고 먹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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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먹물 밖으로 쏘고.
먹물 쏘고
자, 잘 쏴라. 잘 넣어라. 우와,
우와.
아, 좋아 좋아.
우와.
우리 박주임.
와.
자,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축하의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대로 갑오징어 낚시 제대로, 물론 엄청난 마리수는 아니지만 아, 오늘 뭔가 이제 한 네다섯 시간 하면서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 지금 막 올라오니까 얼마나 재밌어. 막 막 먹물 쏘가면서 와 신난다 신난다. 그래 여기 맞네. 자, 좀 더 잡자. 야 좋아. 니가, 니가 잡아야 돼. 니가 잡는 게 맞아 오늘. 좋아 좋아. 오 잠깐 잠깐 하더만. 자 좋아요. 자 또 잡아봅시다. 왔어 왔어?
아, 나 가벼, 다시 가벼워진 것 같노.
어? 왔어? 그래?
오.
오 왔어 왔어. 보여주고 잡고 잡고. 이야 이 얼굴로 하자. 야 박주임 살아있네 살아있네. 좋아 좋아. 자 댓글 좀 달아주세요. 박주임 삼갑, 오늘 삼갑 갑질 제대로 합니다. 좋아 좋아. 어땠어 손맛?
아, 짜릿했습니다, 완전.
아 짜릿했어?
와.
아, 좋아 좋아. 항상 선수에 앉아야 됩니다. <laughs> 선수에 앉으니까 나오네. 앞쪽은 주로 자제분이나 아니면 사모님도 앉으실 거 아니에요. 사모님도 행복하게 해주는 거예요. 저희 사실은 아까 전에 거제도에 어시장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까 전에 제가 우당탕탕 잡았던 포인트인데 딴 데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계속 있었어야 돼. 아, 아름다운 마무리는 잡아서 제가 박주임한테 딱 선물해주면 딱 아름다운 마무리인데, 아름다운 마무리는 뭐 해주겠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쪼아봅시다. 약간 이, 액션 이상하게 하는데? 지금 약간 신들린 <laughs> 액션, 뭐가 일반적인 지금 왔어 왔어요.
와, 어.
오 왔어요.
아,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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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리 야 우리 박주임 줄라고, 우리 박주임 줄라고, 우리 박주임 줄라고.
이야. 이야, 크다, 크다, 크다.
자 갑오징어, 아 그래 안 크다. 갑오징어. 와 우리 박주임 또 선물 줄라고 이래 합니다. 이래 마지막 하, 역시 방송을 알아. 어, 역시 유튜브 방송을 알아.
야, 완벽합니다.
갑오징 거제도가 야 이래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려고 또 이래.
야.
아, 자. 근데 먹물 안 써요 얘가. 아까 전에 내 많이 맞았다 얘가. 아, 눈 따가. 우요요요요요요.
아.
자 아름답게 네 마리로 딱 했고. 아우 좋아 좋아.
아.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왔어요. 요 양팀장 왔어요. 사이즈 된다.
이야, 크다, 크다.
그렇지.
아, 아 괜찮아.
오야 일로 저, 야 얼굴을 일로 대지 마라. 일로 내지 마라.
괜찮은데. 이야. <laughs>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됩니다 여러분. 사이즈 됩니다. 사이즈 이거 좀 되, 되는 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자 물 물 쭉쭉 빼고.
우와. 제가 잡고 있을까요?
여러분 챌린저 인승 한번 가보죠. 이래 나옵니다. 자 우와 나라 나라. 와, 자, 샤 우와 미사일 발사 한번 해주겠다.
우와.
그래 그래. 여러분 밑걸림 생겼다 해가지고 그냥 뽑아주고 있었는데, 야, 어, 야야야야야.
오. 우와.
아니 밑걸림이라며.
저도 그런 줄 알았죠.
쭈꾸미, 쭈꾸, 쭈꾸미가 밑걸림 잡고 있었던 거야 지금?
어.
야 여러분 칠천도 쭈꾸미 있습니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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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쥐가 알아서 들어가네. 재밌다 재밌다 그자. 이야 오늘 진짜 <laughs> 재밌다. 밑걸림이라 가지고 제가 반대로 가이드 모터 밀어주고 있었는데 쭈꾸미를 올려요. 희한하네. 별의별 일 다 일어납니다. 이요 이요 오! 야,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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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야, 쭈꾸미. 아, 쭈꾸미. 이럴 거야? 낚시는 물고기 나와야 돼. 뭐가 나와야 재밌지. 안 나오면 아까 전까지만 해도 아, 괜히 왔다, <laughs> 괜히 내가 끌려 나왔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렇게 뭔가 나와서 그 상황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처음 갑오징어 낚시하는 사람이 이렇게 갑오징어도 잡고 쭈꾸미도 잡고, 저는 먹물 싸대기도 한번 뻥 맞고 막 이런 상황이 너무 재밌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마 분명히 저희 같이 온 박주임한테도 큰 인생의 하나의 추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무리하려고. 어휴, 우당탕탕. 오늘 진짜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오징어 다섯 마리, 쭈꾸미 한 마리. 어우, 먹물 많이 쏜다. 박주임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우리 박주임님.
아, 오늘 또 저희 팀장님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최고였습니다.
아, 너무 형식적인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형식적이야. 어우, 너무 형식적이야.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가족들과 사랑하는 가족들과 와이프와 아이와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챌린저 이 인승 사시려는 이제 가족분들, 그 다음 친구분들 하시는 분들 사셔도 된다. 낚시하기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바다 나오면 정말 낚시하기 좋은 날씨니까요. 움츠러들지 마시고 보트 타고 낚시 가십시오. 어, 여러분 파도 보이세요? 파도 보이세요? 자, 한번 앉아서 체크 갑니다. 훌러덩 훌러덩. 우와 우와. 자, 너울 있어도 다 넘는다는 거 더 이상 악플 달지 마세요. <laughs> 자, 오늘도 어김없이 집에 돌아와서 이렇게 오늘은 옷짬라면입니다. 아까 잡은 갑오징어, 저희 아까 전에 같이 갔었던 박주임한테는 큰 거 다 몰아주고요. 저는 작은 거 옷짬이랑 그냥 쭈꾸미랑 들고 와서 얼마 전 영상에 잡은 태종대 문어 남은 거 있거든요. 요걸 같이 해가지고 옷짬라면 딱 만들, 이건 죽이거든요. 예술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딸내미도 한 그릇 같이 만들어 줬습니다. 자, 딸내미 아빠 한 잔 주세요. 자, 아빠 또 한 잔 주시고. 자, 이렇게 보팅하고 낚시하고 딸내미가 주는 소주 한 잔에 옷짬 탁 라면 한 그릇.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그죠?
한 입만.
저희 아들도 옆에서 한 입만 달랍니다. 그럼 자, 한 잔 먹고요. 아, 자, 먹고 옷짬라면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잠깐만 있어봐. 아빠, 아빠 한 잔 먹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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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각김치 잘 익은 총각김치.
먹는 걸 보여줘야지.
음. 자, 여러분, 이 맛을 느끼고 싶다면 보트 사세요. <laughs> 챌린저 사세요. 일 인승, 이 인승 원하신 대로 사세요. 그러면 이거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 먹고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아들. <laughs> 저희 아들 좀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